가져와세요. 예?
이 어디 마늘이에요?
어성 거예요.
어디서? 아, 예.
예. 설정하실랍니까? 조금 좋아요. 마늘 맛이 틀려요.
그럼 이게 육쪽 마늘이에요?
육쪽 마늘은 적은 거는 육쪽이 나오고 큰 거는 쪽이 두 개, 세 개 더 나와요.
예. 아, 예. 아,
뭐든지 그래요. 야가 동생인데 야는 거의 육쪽도 안 나와버려요.
아, 그렇구나.
아니, 여기는 6쪽, 7쪽 되네.
육쪽.
아, 그럼 어르신 의성에서 오신 거예요?
야, 대구 의성.
아, 의성에서. 아, 아, 직접 농사, 예?
어르신은 또 무슨 또 어르신이기요. 나 몇 살 먹다고.
<laughs> 아, 그래도
<laughs> 아, 그럼 사장님은? <laughs>
그냥 아저씨 가면 되지.
네.
이건 한 점이 얼마라고요?
이거 18,000원.
18,000원.
이거 까보면 쪽은 엄청 좋아요. 내가 보여드릴게.
아니, 비싸긴 한데.
이게 6쪽 이상 거의 안 나와요. 야 동생이라.
와, 저 아저씨는 진짜 신세대네.
예?
귀걸이도 하시고. <laughs>
<laughs> 사장님.
아, 멋지십니다.
이게 마음에 드세요? 하나 까봐요.
아니, 아니죠.
조금 좋아.
저는 큰 거 살게.
직접 농사 지신 거예요?
예?
아, 6쪽, 딱 6쪽이네.
농사 직접 지신 거예요?
농사꾼 더 비싸게 팔아요.
아, 그래요?
우리는 때에 따라서 뭐 싸게 드러나고 갚으자.
네.
아, 6쪽이네, 이거는, 그죠?
이거요. 내가 안 갑니까? 야가 동생이라. 얘대로.
응, 응.
아, 요즘 기름값도 비싼데 많이 파셔야 되겠다. 그쵸?
마음대로 안 돼요.
<laughs>
그게 마음대로 됩니까? 기존에 우리가 하는 게 계속 하는 거지, 이거는.
네.
안 그러면 놀아야 되는데.
네. 아, 그럼 마늘 장사를 몇 년이나 하신 거예요?
횟수는 꽤 됐어요.
아,
이래는 우야다가 한 번씩 올라와요.
네.
시골엔 이쪽, 강원도에는 마늘이 잘 안 돼요.
그거는 뭐, 지역마다 다 틀려요.
네. 네, 마늘이 잘 안 돼서, 마늘, 양파.
이거는 까보면 조금 엄청 좋아요. 한 젓가락 양이 많아요, 이거요. 까보면. 굵은 게 마음에 듭니까?
네, 큰 거.
큰 거.
네.
몇 점이나 필요하신데?
아니, 한 접이면 돼요.
한 점.
네.
아, 그렇죠. 이 산골에까지 이렇게 팔러 오시니까 저희야 사 먹지.
아, 이거.
안 그러면 일부러 사.
사복 갔다가, 이래가지고, 먹고,
네.
네.
예미.
한 배.
예.
예, 한 배.
저리 넘어가고, 영을 해가 넘어가잖아, 지금.
아, 예.
가끔 가다가 한 번씩 올라와.
야, 가끔가다.
예, 이래면 한 두 번 하면 잘 오지.
아.
까마는
한 차 가득 실으면 마늘값이 얼마예요?
갖다 실으면요.
예.
그것도 묵은 나름이지.
<laughs>
예.
한 700, 800 나올걸요.
아, 그렇습니까? 예.
무리하게 실으면.
어.
아, 한 장은 넘어가 버려요.
예.
사장님, 시원하게 한 잔
아, 이거.
감사합니다.
드세요.
감사합니다.
예.
4만 원 가세요. 벌만 값도 안 돼.
예, 예, 예. 4만 원 드려요.
그럼 한 차 팔면 이것저것 다 제하고 얼마나 남습니까?
그냥 밥 먹고 사는 거야.
야.
<laughs>
<laughs>
아, 그거 영업 비밀이신가요?
비밀 알고, 그 뭐 이야기 다 안 들으면 뭐 시간 오래 끌면 헛방이고.
예.
그죠?
감사합니다.
날짜를 죽이게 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요.
예. 아, 예.
요새
빨리빨리 파셔야 되는구나.
날짜 안 죽이면 경비 다 나버리죠.
예.
아, 그렇죠.
하루 경비 도시만 원 가까이 나와요.
기름값이라. 그죠?
요새 뭐 모텔에 처음부터 올라가다 최하 4만 원이야.
예.
밥 사 먹어야 돼, 이제.
예.
된장찌개 한 그릇 뭐 싸게 먹으면 또 9,000원이야. 빵값보다 싸요, 이게.
아, 그러니까 마늘 될 수 있으면은 아침에 싣고 나서 저녁에 들어가셔야 되겠다. 그죠?
뭐 돌아다니다가 흐름한 데 가서 자야지.
예.
뭐 우리가 뭐 잠만 자면 되는데, 뭐, 고급 모텔에 못 가고. 이거 사실은 이거
네.
내가 마늘매도 오래됐는데, 이거 사실은 이거 20년 전 가격 그대로입니다, 이거.
아, 어,
데코브레 같은 경우도 두 단 10,000원씩 하잖아.
예. 아, 아, 그럼 마늘 값이 안 올랐다는 얘기예요?
큰 변동이 없어요, 농산물은.
예. 예.
사과값은 엄청 올랐더라고, 작년에.
예.
사과는,
사과는 엄청 올랐어요. 올해는 또 왜 들었나 모르겠어요.
그럼 1년 내내 마늘만 파시는 거예요?
아니요. 김장철까지만 하고 안 합니다.
아, 아, 그러고 뭐 하시는데?
겨울에 사과 하잖아요.
아, 사과 하신다고요?
아, 사과.
예. 아.
근데 작년에 사과가 너무 비싸서 손도 못 댔어요.
그럼 저 이 장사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시는데?
30년 됐네.
아, 30년 되세요. 그 차 타고 <laughs> 전국 다 다니고 좋으시죠?
예? 아유, 멀리 못 가요.
예. 아, 이제 연세 드시니까.
아니, 그게 아니고, 멀리 간다고 뾰족한 수가 없어요.
예.
요새 뭐 마트 가면 깐마늘 다 있는데.
그리고
근데 마트는 이거 안 까잖아, 또.
시골 사람들은 깐 거 잘 안 먹고, 이렇게, 이런 거 잘.
예.
근데 깐마늘 먹어본 사람들은 또 이거 찾지. 깐마늘 수입종 가지고 까잖아요.
맞아요.
토종 가지고 못 가요.
네.
그 마늘 맛이 안 난다니까.
네.
돌리고요.
아, 그렇구나.
마늘 맛이 안 나요.
네.
뒷맛이 물려서 안 나던 게요, 그거.
네.
이 마늘 먹는 사람은 이 마늘 먹지, 그거 안 먹어요. 한번 먹어봐 사람들도 안 먹어요.
꼭다리 끈지 말고 그대로 남았다가 먹을 때마다, 예, 가면 돼.
네네.
근데 이거 왜다가 따로 들어갔는데, 이거마다 가면 한 8만원대 나갈 거라.
음.
저거마다 가보면.
아, 아니, 이렇게 큰 것만 해서, 그렇군요.
야, 그거마다 가보면 무조건 7, 8만원 나와요.
네. 예, 어.
가격대가. 소비자가 딱 살 수 있도록 무게를 딱 맞춰가 작업을 해버려요.
예.
만 원 한 우리끼리 하는 말 5만원 하면 누가 사겠습니까? 아이고, 이까지.
예. <laughs>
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아, 예.
예.
고맙습니다.
예, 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많이 파세요!
예. 마늘 왔습니다. 마늘, 마늘, 마늘.